안녕하세요, 임실장입니다. SFC 세종공업 투비소프트 하겠습니다. 자, 투비소프트 먼저 할까요? SFC 먼저 해야겠네. 자, SFC. 자, 뉴스 한번 볼게요. 뉴스 뭐 하기 전에 뉴스 먼저 봐야지. 감사보고서 제출 지연했죠. 우리 SFC 감사보고서 빨리 우리가 제출하는 방향으로 하는 게 좋지 않겠냐. 우리 주주분들이 마음을 아파하고 있다. 투비소프트도 뭐 제출하면 얼마나 좋겠냐. 빨리빨리 주주들의 마음을 좀 헤아려 줘야 되지 않냐. 그래서 대변해 봅니다. 그래요. 지금 어떻게 됐든 간에 지연됐고 나중에 뭐 하면 그래도 뭐 우선은 알고 있어야 되지 않냐. 우리 실장님이 또 자, 보면 이제 이게 이러고 돼가지고 푹 떨어져 버렸어요. 떨어진 상태다. 그러면서 지금 주가가 2115원 상태, SFC 2115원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실장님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실장님이 말했잖아요. 우선은 이제 이 기업의 사정이 어떤지는 실장님이 잘 모릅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그래도 알고는 있자. 뭐 또 뭐 어차피 제출하고 뭐 이러면 뭐가 안 좋더라도 또 된다 하잖아요. 1년 또 하면 또 가정 거친다 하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이 상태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러면 지금 2115원까지 11%가 올랐어요. 실질적으로 지금의 저항은 아무 저항이 없어요. 20일도 인자 지금 사람들이 다 불안해 가지고 뭐 이게 SFC가 안 좋게 될 수 있으니까 불안하니까 물 타는 사람이 없어요. 그다지도 20일만 약간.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냥 요까지는 그냥 올라가거든요. 요까지. 그게 2,800원입니다. 2,800원까지는 그다지도 저항이 없어요. 2,800원까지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는 2,400원 구간, 2,400원 구간. 자, 월봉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월봉 차트를 보니까 이 아이가, 자, 줄여볼게요. 이 아이의 가장 밑바닥 구간이 이렇게 찍었잖아요. 밑바닥 구간을 평균적으로 상장돼하고 평균적으로 2,000원, 2,000원에서 3,300원 정도 보시면 돼요. 자, SF, 자, 2월, 자, 3월 25일 25일장 금요일장, 자, 3월 25일장 하겠습니다. 자, 2115원 SFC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렇게 2,000원에 2,000원에서 3,380원. 자, 월봉 차트예요. 이거는 한 달 봉우리 하나 쓰는 거 평균적으로 대략 2,000원 정도에서 3,380원, 2,000에서 3,380원 구간에서 이렇게 횡보하다가 지금 뭐 좀 안 좋았죠. 어떻게든 이제 뭐 제출만 하면 되니까 제출을 주주분들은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빨리 좀 제출해 주십시오. 그래서 지금 이제 올라갔다가 다시 밑바닥 찍은 구간이에요. 이제 일봉 차트 볼게요. 하루하루씩. 근데 이로 떨어져 갖고 11% 올랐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아이가 2,800원까지는 아무런 저항이 없다 보시면 돼요. 2,800원. 물론 이제 저항이 있겠죠. 그 전에 지금 보시면 지금 여기 위에 저항이 있죠. 2,400원보다는 저항이 좀 있어요. 근데 좀 있는데, 자, 뒤로 더 갈게요. 물론 이런 물량들은 여기에서 많이 구간에서 많이 팔아 먹었겠죠. 다시 그거에 대해서 초기화 만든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2,400원까지 가는 데는 그다지도 큰 저항이라고 하기는 좀 그럽니다. 저항이라고 하기는 그래요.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5일선, 20일선, 60일선 있잖아요. 5일선만 있는데 5일선은 뭐 5일 동안 샀던 사람들이 뭐 사봤자 지금까지 얼마나 사겠어요. 충분히도 2,800원까지는 올라갈 만하다. 못해도 2,400원, 2,400원 구간까지는 올라갈 만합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왜? 지금 불안해갖고 물을 안 탔어요. 허나 2,400원 구간이 그다지 더 큰 저항 구간은 아닌데 장을 불안하게 만들어 놔버렸잖아요. 지금 이게 2,400원 구간입니다. 이 밑에 물량은 있어요. 이건 지지하는 선으로 작용하겠죠. 한다 해도. 그럼 올라가면 2,400원 구간, 2,400원 구간에는 그래도 좀 사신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분들이 물량을 쏟아내버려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분들이 불안하니까 어떻게든 좀 뭐 하겠다 생각하고 불안하니까 물량을 쏟아내볼 수가 있다. 2,400원에. 그래서 여기서 1차적인 저항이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보고서 제출 안 하는 상황에서는 2,400원이 강하게, 아주 강하게 저항할 수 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근데 2,400원은 저항하더라도 물량은 그다지 많지 않아요. 2,800원이 올라갔을 때는 아주 아주 강하게 저항합니다. 지금 이 물량, 근데 다 60일도 가깝잖아요. 손해보고라도 팔 수가 있어요. 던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2,800원 구간에는 아주 응? 강하게, 응? 저항할 수 있다. 알고 계시면 마음 도움 되지 않겠냐. 만약에 SFC를 들어간다면 2,000원에서 3,380원 정도 생각하시라. 근데 지금 이제 좀 막 말이 너무 많잖아요. 제출하고 어차피 1년도 뭐 하니까 빨리빨리 빨리빨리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마음 아파하고 있는데, 응? 주주들 마음을 좀 편하게 해줘야 되지 않냐. 그런 뭐 실장님 이렇게 대변해 봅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SFC는 이제 그래요. 물량면에서 봤을 때 이런 물량들을 올려놔 가지고 한번 이렇게 빼먹고 두 번 빼먹고 됐잖아요. 그러고 됐잖아요. 그래 놓고 지금 뉴스를 보겠습니다. 그래요. 꼭 뉴스는 이제 알아서들 전환사채도 이렇게 알아서들 한번 보십시오. 보시고 아무튼 그랬다. 약간 지연한 상태인데 빨리 제출해 가지고 주주분들 마음 편하게 하는 게 좋지 않겠냐. 뭐 제출만 하면 어차피 그럴 수 있으니까 또 시간도 있고 1년이나 또 그때 한다니까 그런다. 그래서 근데 이제 제출이 이제 그런 뜻으로도 보지만은 어떻게 보면 지금 이때 이제 좀 뭐 일이 늦어져 가지고 요즘 뭐 그런 기업들이 많아요. 많은데 또 어떻게 보면 그래요. 아무튼 그런다. SFC는 특별하게 해줄 말은 없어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 많이 올라간다 해도 2,400원대 물량은 그다지 많지는 않습니다. 2,800원까지 이야기가 한번 더 이야기는 해줄 수 있습니다. 예, 근데 2,800원대는 지금 불안하기 때문에 불안심을 너무 크게 자극시켰어요. 그럼 이런 물량부터 해서 2,800원대 물량들이 쏟아질 수가 있어요. 아주 강하게. 그다지 또 큰 저항은 아니지만은 지금 이런 물량도 있죠. 2,800원대. 2,800원대 구간입니다. 자, 이런 물량도 있죠. 자, 보십시오. 이런 물량 2,800원대 형성돼 있어요. 그리고 자, 좀 더 뒤로 가볼게요. 그리고 이제 이런 물량이 또 대기하고 있잖아요. 이런 물량이 그냥 쏟아져 버립니다. 이런 것을 연출해 놔버렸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올라가더라도 맥심은 2,800원 정도만 보면 된다. 2,400원대는 물량이 그다지 많지 않기 때문에 2,400원까지는 갈 수는 있지만은 만약에 이야기가 좀 더 할 수도 있다. 아니면 이 구간에서 더 횡보할 수도 있겠죠. 하나 굳이 더 올려놓고 빼먹더라도 할 수가 있다. 아셨죠? 그래서 2,800원대까지 올라오고 보지 말고 한 2,600원대 만약에 한다고 하면 2600원대 좀 기다려 보십시오. 뭔 이야기인가를 해주겠죠. 제출을 지연했으니까 굳이 한 번 더, 1년 더 연장해 준다는데 굳이 뭐 여기까지 안 해가지고 상폐까지 그것은 좀 아니지 않냐? 실장님 그러고 보고 있어요. 그다지도 그럴 이유가 있겠냐? 막 그런 생각도 들고 있고. 근데다가 물량도 지금 이렇게 많은데 이 상태에서 이 물량에 대한 이야기는 좀 해주고 해야 되는데 아직은 이 물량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해줬거든요. 아직은. 자, 수급장 볼게요. 외인 좀 샀네. 아무튼 그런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그러지 않냐 그러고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SFC 빨리 주주분들 좀 불안하니까 좀 빨리 제출해갖고 우리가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요. 그 투비소프트 할게요. 투비소프트. 아이고 우리 투비소프트, 우리 초창기 진짜 아이고. 자, 우리 이제 뉴스 한번 볼게요. 투비소프트도. 투비소프트 지금까지 진행된 사항에 대해서 실장님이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전에 투비소프트 제출 지연 뭐 상향 3배. 아무튼 이것도 진짜 지연했죠. 빨리 우리가 투비소프트도 뭐 이렇게 지연할 거 있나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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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업 좀 열심히 하셔가지고 빨리 제출 좀 하길 좀 바라겠습니다. 자, 3자 배정 유상증자 그리고 판결 결정. 자, 판결 결정 내용 볼게요. 그때 이제 박진옥, 박진철 외 3명인데, 아, 이거 아니다 이랬는데 엄정욱 이 두 분이 소송을 취소했어요. 소치한 것을 모르게 접수를 다시 했대요. 나 이제 이야기가 된 거예요. 이분들한테도 이야기가 된 거야 지금. 그래 놓고 자, 뉴스 뒤로 돌아가야겠네. 그래 놓고 자, 이게 떴어요. 어디가 없지? 잠깐만요. 여기 있네. 3자 배정 유상 증자가 떴어요. 3자 배정. 자, 이야기가 이 3자 배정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자, 3자 배정 주식수를 볼게요. 자, 추가 주식수 1, 10, 100, 1000만, 10만 59만 6,421주를 추가 증장시켰어요. 그러니까 이 3자 배정은 뭐냐면요. 그 일반 그 우리가 그 가지고 있던, 그러니까 우리 의뢰인이 관여 없어요. 관여 없고 특정인한테 증자를 해주는 거예요.
어? 특정인한테. 우리 엄정옥, 엄정욱 왜 두 분 계셨잖아요. 그분들이 좀 불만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그 특정인이 누구겠어요? 그분들한테 증자를 해준 거죠. 그분들을 주식수를 이만큼 이러고 이렇게 해줬다. 그 말이겠죠. 이해하셨어요? 이제 뭐 기존에 있던 분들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예? 증자가 아니야. 그런 증자가 아니고 이분들한테 이렇게 줬다. 그 말로 해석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불만이 있으면 아유, 야, 뭔 불만이냐? 내가 다 알아서 해줄게. 그래 알았어. 취소하지 뭐. 뭐 이러게 좋은 이야기가 됐다. 그러게 보시면 돼요. 자, 지금 상황에서 이제 차트를 설명해 드릴게요. 아유, 이렇게 불안불안 해갖고 주식하면 안 돼. 파이팅. 우리 파이팅 하자고요. 그래요. 아무튼 지금 보면 지금 20일, 자, 이렇게 쳐 올라갈 때가 있었죠. 쳐 올라갔는데, 야, 왜 안 찍히냐? 자, 쳐 올라갔을 때가 있는데, 이때가 27.56% 올라가고, 그 다음 날도 7.93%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푹 떨어지는 이런 것을 연출했다. 근데 지금 물량을 여기서, 자, 보세요. 여기서 떨어졌던 물량을 다 잡았잖아요. 다 잡았어. 있는 돈 없는 돈 싹 끌어가지고 박진철 외 세 분 때 물량을 다 잡았어. 그래갖고 소송을 다시 두 분, 엄종욱 외 두 분이 소송을 또 제기를 한 거예요. 그래놓고 이제 그 취하했잖아요. 취하해놓고 이거 올라갔어. 올라갔단 말이에요. 자, 이것은 올라간 건 뭐다? 자, 물량을, 이 쏟아진 물량을 이 돈으로 다 잡았잖아요. 좋은 이야기가 됐으니까. 그리고 여기 구간에서 횡보를 하다가 한 번씩 또 한번 쳐 올라갔잖아요. 엄정옥 왜? 자, 그날 날짜를 또 볼게요. 이게 3월 21일입니다. 3월, 아, 잠깐만, 여기 판결 21일 날 결정하고, 자, 차트 한번 볼게요. 21일자. 자, 20일자 쳐 올라갔죠? 이 19일하고 20일 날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여기 있던 물량을 계속 다 물량을 잡아놓고, 급하게 그 물량을 다 잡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뭐 이 돈이라는 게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더. 그럼 여기서 해갖고 점을 만들었겠죠. 그럼 다시 여기서 횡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 구간을 한번 찍어 볼게요.
지금 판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는 다 끝난 상태예요. 그분들하고 주주들하고 이야기는 다 끝난 상태고, <clears throat> 지금 이 구간에서 3,600원에서 3,120원. 자, 적을게요. 3,120원에서 3,600원 구간에 이 박스권에서 투비소프트는 횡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딱 올라가더라도 20일 저항이 있는 구간을 피해 가지고 아무 저항이 없는 구간이잖아요. 이 구간에서 물량을 계속 모았던 것이 푹 떨어졌어요. 20일이 바로 물 타고 내려오고 있는데 그 20일 밑에까지만 올려놓고 다시 떨쳤단 말이에요. 어떻게 됐든 간에 지금 상황이 올려놓고 다시 떨쳤어요. 떨쳐가지고 이 구간에 지금 와 있어요. 그러면 실장님 어떻게 봅니까? 저는 떨어진다 봐요. 그래서 이 구간, 이 박스권에서 3120원에서 3620원, 이 박스권에서 당분간 횡보하지 않겠냐. 횡보하면서 이제 이 아이들이 다 저항이에요. 다 저항. 그러니까 이 아이가 올라가기는 좀 약간 힘들다. <clears throat> 그러고 보시면 돼요. 아직은이. 그럼 여기서 저항 구간에서 하면서 이런 이야기는 물량을 모으다 보면 한 번씩은 해줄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스토리는 지금 그러고 됐어요. 근데 투비소프트도 빨리 감사 보고서 제출해가지고 주주분들이 좀 마음이 편하게 좀 그런 날이 돼야 되지 않냐. 편하게 편하게 우리가 잠깐 뉴스 제출 잠깐만 감사 보고서에 춤추는 주가 정말 29일까지 빨리 좀 제출하실 분 빨리 제출하셔가지고 좋은 이야기, 좋은 게 좋은 것이 아니겠냐. 같이 주주들이 힘을 내야 또 투비소프트 이제 이렇게 이런 거, 자 뉴스, 이런 거 다 해결됐잖아요. 이제 우리가 이제 한번 달려봐야 되지 않겠냐. 어때 좀 편안하게 좀 가야 되지 않겠냐. 이야기는 엄정욱 외 두 분은 이야기가 끝났지 않습니까, 이제. 그러면 이제 빨리 감사 보고서 우리가 그래야 되지 않냐. 투비소프트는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거기까지만 진행됐어요. 뭐 지금 뭐 할 것이 별로 없어. 근데 이제 이거 말 안 해주면 또, 뭐 이불 속 들어가고 울고 있을까봐 우리 실장님 또 올려줍니다. 그랬다. 아무튼 뭐 제출하겠죠. 그리고 세종공업. 자, 세종공업 볼게요.
자, 세종공업, 자, 볼게요. 자, 세종공업이 보면 전체적으로 좀 그림을 볼게요. 보면 300일에 저항받고 떨어지고 300일 저항받고 떨어졌어요. 그러다가 한번 축 떨어졌다가 300일 쳐 올라갔단 말이에요. 올라갔어요. 올라가가지고 이때 떨어져 가지고 지금 여기에 딱 걸쳐 있어요. 근데 이 구간을 잘 알아야 됩니다. 자, 월봉 차트 한번 볼게요. 월봉 차트를 보니까 자, 6,690원, 6,700원 정도에는 아주 강하게 지지하는 구간입니다. 자, 세종공업입니다. 자, 3월 22일자죠. 22일자 금요일, 3월 25일자 월요일 세종공업. 자, 세종공업 하겠습니다. 세종공업이 6,700원 정도에는 아주 강하게 지지받는 구간입니다. 지금 이 구간이. 그러면 이 아이가 6,700원에 가장 지지받는데, 지금 보면 300일 어디가 보냐? 자, 300이라 나왔습니다. 300일. 자, 300일 쳐 올라갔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무너져 가지고 다시 지금 300일이 가장 강하게 저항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300일에 저항받고 떨어지고 다시 300일에 올라간 듯 떨어지고 이러고 떨어져 보니까 300일은 어찌겠어요? 아주 불안한 상태죠. 근데 나 올라갔는데 또 떨어졌어. 그러면 이 아이가 또 가면, 올라가면 만약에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6,740원인데 300일에 저항받고 얘 또 이렇게 가다 또 떨어졌거든요. 또 올라가더라도 떨어질 수가 있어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근데 지금 6,700원 구간, 6,700원 구간에는 아주 아주 강하게 지지받고 있어요. 아주 강하게 지지를 받는다. 6,700원에는 아주 강하게 지지를 받고 있어요. 예? 근데 만약에 이 구간이 떨어진다 하면 지금 이 구간 4,500원까지 또 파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얘가 올라가더라도 300일에 저항을 받아보는 상태고 계속 저항을 강하게 받고 있기 때문에 300일이 얼마냐면 7,300원입니다. 7,300원. 자, 7,300원에 아주 강하게, 아주 강하게 저항을 받고 있어요. 물론 지금 추세선들이 다 저항하고 있죠. 자, 모든 추세선들이 아주 다 있어요. 지금 보면 120일만 지지받고 90일, 150일, 200일, 240일, 20일, 300일, 60일 이렇게 다 저항으로 작용해요. 근데 만약에 이 상태에서, 그런데다가 증자까지 지금 증자까지 했다. 잠깐만, 뉴스를 다시 한번 볼까? 자, 뉴스를 감사보고서 제출하셨네. 아주 잘했습니다. 빨리빨리 제출해야 됩니다, 이런 거. 자, 보통주 추가 상장, 보통주 추가 상장했죠. 추가 상장한데 이날이 언제였냐? 3월 13일이에요. 3월 13일. 이거 해가지고 떨어질 거면 좀 진작 떨어졌겠죠. 근데 안 떨어지고, 자, 그 13일이 이날인가? 13일 이날이네요. 안 떨어지고 그냥 뭐 그대로 밍밍하게 가고, 다시 이렇게 상태로 됐다. 근데 6,700원에는 아주 강하게 지지받고 있는 구간이다. 여기서 만약에 3,700원 이 저항 구간을 뚫고 올라가면 아주 좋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아주 팽팽하게 지었다 짰다 하는 구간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6,700원에는 아주 강하게 지지를 하고 있으나 이 선이 만약에 무너져 버리면 우리가 그래도 지금 이 구간까지는 좀 생각해 줘야 됩니다. 5,780원까지는 생각해 줘야 됩니다. 5,500원 구간까지는 세종공업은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만약에 6,700원 구간이 무너져 버렸다. 그러면 마음 편하게 5,500원까지는 좀 생각해 달라. 아셨죠? 그래 놓고 다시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근데 지금 추세선 지금 상태에서는 지금 장이 그런데, 자, 볼게요. 자, 공매도 한번 봐볼게요. 공매도 물량도 별로 나오지도 않네. 공매도도 안 나오고. 자, 반등 탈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주포 개인이 물량을 계속 사고 있고, 이 지지 구간에서 강하게 지지하고 있을 정도면 300일선 다시 한번 뚫고 좋은 이야기를 해줄 것 같습니다. 좋은 이야기 해주면 안전하게, 우리가 안전하게 8,600원, 8,600원은 벌 수가 있다. 지금 주포인 개인이 그래도 6,700원 구간에 아주 강하게 지지를 하고 있으니까. 근데다가 물량을 사고 있거든요. 지금 며칠 지금 쏟아냈던 걸 다시 사고 있으니까 뭐 지금 좀 더 보는, 솔직히 지금 구간에서는 더 봐야 됩니다. 아직은 이 구간에서 무너져 볼 수도 있고. 근데 공매도가 안 나온 거 보니까 이 아이들이 지금 팔긴 파는데 그다지도 떨칠 생각은 그러기까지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는 한번 좀 지켜보자고 말씀하고 싶네요. 근데 만약에 떨어진다 하면 5,500원까지는 좀 봐주세요. 예, 아셨죠? 만약에 뚫고 가면 지금 이에 대한 저항 구간의 이야기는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행보 올라가고 지금 보면 7,300원 이상 올라가고 행보만 하면 이 아이는 무조건 좋은 이야기를 해줍니다. 무조건 좋은 이야기를 해주게 돼 있어요. 근데 그래, 아직은 봅시다. 봐야 됩니다. 지금 왜냐면 지금 딱 그 구간에 6,740원에 딱 걸쳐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좀 이야기를 해줘야 된다. 근데 외인이나 기관은 공매도가 안 나온 거 보니까 그다지도 떨칠 생각은 그다지 없다고 봅니다. 떨칠 생각이 있다 하면 공매도가 무조건 나오죠. 많이. 근데 공매도 물량은 지금 뭐 이런 것은 물량이라고 말하기는 그렇거든요. 그다지도 아직까지는 많진 않아요. 이 정도는 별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은 좀 봐줄 필요 있다. 근데 만약에 7,300원 이상 간다 하면 아주 아주 좋은 이야기를 꺼낼 것이다. 근데 6,700원 좀 많이 떨어져 갖고 한 6,500원 정도 된다 하면 5,500원까지는 좀 지켜보자. 그러고 세종공업은 말해주고 싶습니다. 그래요. 아무튼 다음 주 이제 다음 내일이죠. 내일. 지금 금요일날 보니까 물량이 들어오더라고요. 외인 물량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다음 주는 좋은 이야기를 좀 해주지 않겠냐. 내일부터는 좋은 이야기를 해주지 않겠냐. 그러고 보고 있어요. 아무튼 파이팅 하시고요. 뭐 투비소프트든 SFC든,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정말 S 맞네. SFC 맞네요. 아무튼 그거든 저거든 뭐 감사 보고서 제출 빨리빨리 우리가 주주분들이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같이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좋은 이야기를 좀 해줬으면 좋겠고. 그래요. 아무튼 그럽니다. 지금까지 진행 정도는 다들 아시겠죠? 그러게 하시고. 그래요. 아무튼 감사하고요. 살짝 이 시점에 또 꺼내보네요.
자, 어머 세상에 읽기도 잘해. 감사합니다. 그래요. 파이팅 하십시오.